놀라운 일이죠. 전병삼이가 진짜 있더라고요. 제가 이 동화 그 뭐야 뭐지 그거 전봉준 장군 동상 그 제막식을 갔는데 거기 축사로 나와서 어떤 분이 천안전씨 중앙종친에 뭔 대표로나 다발이라나 해가지고 갔는데 나중에 자기 이름이 전병삼이래요. <gasps> 뭐래, 진짜 전병삼이 있네. 나중에 내가 전병근을 아냐니까 전병근을 안다는 거예요. 이분이 호적을 만들어줬대요. 자기가 전병근이 죽기 전에 그 호적을 만들어 달라고 했답니다. 왜냐하면 전병근이가 그 경허선사 서간문을 비롯하여 어떤 서간문은 안 가지고 있었겠습니까? 일단은 경허선사 서간문 13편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마 그분이 그 천안전씨에서 뭐 이렇게 집사였었나 봐요. 잭사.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전씨라고 호적을 떳떳하게 만들지 못했대요. 그러다가 죽기 전에 애들을 위해서라도 호적이라도 만들어주자 해서 이 전병삼이라는 분을 만났는데 나는 전병삼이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한 거라니까. 그래서 전병삼이라는 분이 이거를 실어 달랐어. 그러니까 그분이 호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경허는 전봉준 장군과 서로 같이 있다가 이별을 하였는데 지금 머무르는 이것은 이름을 밝혀줘야겠지만 아주 외딴 곳이야. 왜? 밝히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경허선사하고 전봉준 장군하고 주고받은 서간문들은 약간 뭐가 있어요. 트릭이 있으면서 암호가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 이런 말이에요. 신기하게. 아까 말했잖아요. 뭐 쟁기의 힘을 빌려서라도 암간의 폐기물을 쓸어버려라. 이거는 전봉준과 경허만이 아는 그 암호지요. 쟁기가 뭐고 쟁기가 논문이지 뭐야. 에? 그래서 이딴 곳인데 이것도 전봉준이 이제 그 마련해준 이제 그런 곳에가 경허사가 숨어 있었어요. 전봉준과 주고받는 모든 서간은 대체로 실명을 거론하지 않고 있어요. 다 거론하지 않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전봉준 장군 아들 이름이 뭐야? 전용현이거든요. 그 전용현을 뭐라고 하냐면 삼이서라고 써놨어요. 삼이서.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그들에게 받은 것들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경허선사가 그들에게 보낸 거를 이 전병근이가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그 벽송 상목스님한테 죽기 전에 그래도 스님이 가장 안전하다. 왜냐면은 이 경허선사 건데 경허선사가 스님이니까 그래도 스님이 가장 안전하니까 스님이 가지고 계셔라 해서 그 서간문 13편을 넘겨갖고 그분이 그거를 액자를 만들어가지고 일본에 가서, 근데 사실은 또 이 벽송 상목스님도 그게 무슨 내용인지를 몰랐대요. 그냥 경허선사 서간문이고 그냥 그 뭐지? 글씨라는 것만 알고 그거를 액자를 만들었고 전시를 했던 거지. 근데 내가 보니까 전병근이도 몰랐던 것 같아. 전병근이도 사실은 저거를 어렵죠. 저거가 뭐냐면은